구시대를 넘어 새 시대로 윤석만의 안녕 대한민국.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5일 윤석만의 안녕 대한민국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동료 시민 여러분, 오늘은 아주 기분 좋은 소식부터 제가 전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카드 뉴스 하나 띄워주실까요? 네. 자, 이 카드 뉴스를 한번 잘 보십시오. 오늘은 이제 윤석만의 한타 강사로 먼저 시작을 하는데요. 자, 한타 강사 코너를 오늘은 처음 장면부터 넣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기분 좋은 소식이에요. 제목이 뭡니까? 그렇죠? 압도적 1위로 대세 상승. 자, 압도적 1위로 대세 상승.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이제. 자, 우상향 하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 방송하는 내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우리가 이길 수밖에 없다. 그죠? 압도적 1위예요, 이제. 보십시오. 일단 월요일에 이번 주 한 주의 시작을 아주 잘 끊었죠. 월요일엔 뭐가 있었어요? 법정 후원금 29억 4천만 원을 불과 11시간 만에 이재명보다 두 배나 빠른 속도로 완판했습니다. 그죠? 그러면서부터 제가 사례를 하나 또 말씀드렸죠. 제가 아는 기업인이 있는데 그 기업인이 그 한동훈 후보를 위해서 좀 후원을 해달라 부탁하기 위해서 이제 자리를 마련한 거예요. 식사 자리를 마련해서 자, 이재명 후보보다 빨리 오늘 하루 만에 완판을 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좀 도와달라. 이렇게 친구들한테 부탁을 한 겁니다. 같이 사업하는 동료 사업가들한테. 그랬는데 이 기업인이 잠깐 화장실을 간 사이에 자기들끼리 야, 그거 되겠어. 그 1% 가능성도 없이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뚜껑을 열어봤더니 어떻게 됐어요? 11시간 만에, 불과 11시간 만에 완판을 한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 기업인분의 그 동료 사업가들이 놀랬다는 거예요. 어? 한동훈이가 뭔가 다르긴 다르네? 한동훈이 이거 이재명하고 뭘 좀 한번 제대로 한번 붙어볼 수 있겠는데? 이런 믿음이 생겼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 1차 경선 컷오프에서 나경원 의원이 떨어지고 안철수 의원이 올라왔잖아요. 그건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국민의힘과 그리고 이 무당층 내에서 찬탄 여론이 반탄 여론보다 많아졌다는 뜻입니다. 제가 퀴블러로스 곡선부터 해가지고 계속 설명을 드렸죠. 처음에는 헌법재판소 결정이 났으니까 충격 단계에서 부정을 합니다. 사람은 충격을 받으면 일단 사실이 아닐 거야 하고 부정을 해요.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나중엔 분노를 합니다. 아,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왜곡됐어. 잘못된 거야. 분노를 하다가 그 다음에는 침울해집니다. 네, 침울해져요, 사람이. 우울감이 막 몰려와요. 근데 그 단계를 겪으면 무엇이 되냐? 현실적인 판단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우울하고 분노하고 있을 순 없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현실적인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 국민의힘 지지층이 그런 단계에 와 있는 겁니다. 아, 맞아. 우리가 지금 해야 할 거는 이재명과 싸우는 거지. 그럼 이재명과 싸웠을 때 누가 제일 싸울 수 있을까? 그렇죠. 한동훈을 꼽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세 상승으로 압도적 1위로 가고 있다. 어느 하나의 여론조사 결과가 아니에요. 제가 누차 말씀드렸죠. 한 개의 여론조사 가지고 우리가 일희일비 할 필요 없다. 그러나 복수의 여론조사, 그리고 여론조사의 추세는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 보십시오. 어제하고 오늘, 어제 국민일보, 어제 문화일보, 오늘 아침 YTN 세 군데 언론사에서 한동훈 1등입니다. 1등입니다. 그리고 차이도 뭐 1%, 2% 차이가 아닙니다. 자, 3% 차이가 나요. 문화일보 빼고 국민일보와 YTN은 3% 차이가 나요. 그죠? 먼저 국민일보 24일 어제 조사 보면 한동훈 20%, 그리고 김문수, 홍준표 17%, 다음에 한동훈 16%, 홍준표, 김문수 12%, 그리고 오늘 YTN 한동훈 19%, 홍준표 16%, 김문수 14%. 그죠? 그리고 여기에다 더 좋은 점도 한 가지 있어요. 뭐냐면 안철수 후보도 꽤 높게 나와요. 안철수 후보도 꽤 높게 나와요. 이거는 우리한테 좋은 겁니다. 우리한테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2차 경선은 말이죠. 2차 경선은 여론조사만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론조사 같은 경우는 국민의힘 지지자와 이제 무당층 이런 사람들이 투표를 하는 거란 말이죠. 아, 투표가 아니라 선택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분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후보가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솔직하게 합니다. 그죠? 그러나 나머지 50%는 뭐예요? 책임당원 투표입니다. 책임당원 투표하고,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는 뭘 하냐? 여론조사 중에서도 국민의힘 지지층은 전략적 투표를 하게 돼 있습니다. 전략적 투표. 전략적 투표란 무엇이냐?
이재명과 싸워서 이겨야 되는데 그러면 누가 돼야 되지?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첫 번째. 그리고 안철수를 지지하는 분들도 있어요. 분명히. 한동훈 후보와 지지층이 조금 겹치죠. 그러면 안철수 후보와 한동훈 후보를 지지하는 분들의 생각은 뭐예요? 계엄은 말도 안 돼. 요즘 세상에 무슨 대명천지의 계엄이야. 그죠? 그리고 탄핵, 처음부터 탄핵 빨리 시켜야 돼. 이런 생각을 가졌던 분들이 안철수 후보와 한동훈 후보의 지지층 중에는 겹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들이 이제 투표일이 다가올수록, 여론조사일이 다가올수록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아, 그러면은 이거 괜히 국민의힘 후보가 김문수나 홍준표로 되면 이거 안 좋은데? <clears throat> 김문수하고 홍준표는 계엄과 탄핵에 대해서 자유롭지가 않잖아. 그럼 이재명하고 싸우려면 그렇지, 계엄과 탄핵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돼야 돼. 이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전략적 선택이 들어갑니다. 어떻게? 그래, 내가 뭐 안철수 후보를 좋아하지만, 근데 안철수 후보를 좋아하는 이유가 따지고 보면은 계엄에 반대하고 탄핵에 찬성하고, 그거 제일 먼저 앞장섰던 사람이 한동훈이네? 그러면 차라리 한동훈을 밀어주자. 네. 왜냐하면 안철수 후보는 지금까지의 흐름에서 보면 4등이란 말이에요. 그죠? 4등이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흐름에서 보면 최종 2명을 뽑는 결선에 올라갈 가능성은 아주 낮습니다. 그러면 안철수 후보를 찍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사표가 되는 겁니다. 사표. 그죠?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그냥 죽어버린 표, 사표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략적 선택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 그래. 차라리 한동훈을 밀자. 한동훈을 밀어서 그냥 2인 경선, 최종 결선 가지 말고 2차 경선에서 끝나버리자. 그래, 50% 과반의 압도적 지지로 결선 가지 말고 이번에 끝나버리자. 이런 생각을 전략적으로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제 말씀이 나중에 어떻게 실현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국민의힘 경선 룰도 1위예요. 1위고 무엇보다 이거를 우리가 지켜봐야 돼요. 자, 본선에서 이재명과 싸우려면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중도 확장성이 제일 중요하죠. 중도 확장성이 중요하니까 이재명 후보도 그 어울리지 않게 중도 보수한다 그러고, 그 조갑제 선배, 저보다는 한참 기자 선배죠. 조갑제 선배, 또 정규재 선배, 이런 분들 만나서 밥 먹고 다니는 거 아닙니까? 왜? 중도 확장하겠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중도 확장한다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얼마 전에 어제 뉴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오늘 아침 조간부터 보면 그 이재명 후보의 무슨 싱크탱크 뭐 있잖아요. 그 싱크탱크가 벌써부터 와해 수준이랍니다. 그럼 왜 그렇겠어요? 자기 몸에 맞지도 않는 옷을 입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게 찢어진 거죠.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이재명 후보 얘기하면서 제가 찢어졌다는 표현을 써서 저도 모르게 <laughs> 예, 그런 뜻은 아닙니다. 이재명 후보님 죄송합니다. 이재명 후보를 공격하라고 한 건 아니고요. 네, 이재명 후보님에 대한 어떤 뭐라 그럴까요? 인신공격은 절대 아닙니다. 네, 제가 비유를 하는 과정에서, 그죠? 중도보수라는 그 어울리지 않는 옷을 입다 보니까 그게 결국은 찢어졌다. 그 표현을 말씀드린 거였지 다른 뜻이 절대 아닙니다. 인신공격 아니에요. 자, 그래서 중도 확장성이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우리 이 카드뉴스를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중도 확장성이 1등입니다. 1등이에요. 조사 결과를 보면 <laughs> 한동훈 17%, 김문수는 4%밖에 안 됩니다. 이 중도 확장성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략적 선택을 할 때는 우리 당원 여러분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한동훈을 뽑을 수밖에 없다. 네, 지금 2,500분의 우리 동료 시민 여러분들이 시청을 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2,500명의 동료 시민 여러분, 한동훈이 왜 압도적 1위로 대세 상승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최종 결선 없이 그냥 2차 경선에서 깔끔하게 과반 넘어서 끝내버리자. 그렇게 해야 탄력도 붙고, 그죠? 괜히 최종 경선 가서 1대1로 싸우면은 감정만 상하지 않겠습니까? 나중에 통합하는데 방해가 되고, 그러니까 그냥 2차 경선에서 과반 넘어서 그냥 끝내버리자. 대세 상승이 시작됐다. 그리고 이 여론조사는 말이죠. 어제의 토론과 오늘 있을 홍준표 후보와의 맞짱 토론이 반영되지 않은 겁니다. 그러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제 토론 우리 많은 분들 보셨죠? 그리고 오늘 토론 재밌을 겁니다. 홍준표 후보와의 장장 3시간 동안 토론. 이 토론이 이제 바이럴 되고 또 시민들에게 많이 이렇게 다가갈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런 거 보면서 사실 홍준표 후보는 곳곳이 지뢰밭이에요. <laughs> 제가 이따가 윤석만평 시간에 이제 좀 알 권리를 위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건데, 홍준표 후보는 곳곳이 지뢰밭입니다. 까면 깔수록 뭐가 자꾸 나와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실망한 분들이 홍준표에 대한 지지를 철회할 가능성이 크다. 결국은 이 토론회가 끝나고 조사를 하게 되면 한동훈 후보가 압도적 1위를 하게 될 거다라고 저는 예측을 해봅니다. 중도 확장성 1위고요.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한 거죠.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 제가 거의 한 달 동안 얘기했어요. 한 달 동안. 뭘 얘기했냐? 국민의힘 내부에서 친윤계 주류 의원들이 말하는 배신자 프레임이라는 게 얼마나 허황된 것인가. 배신자 프레임이 얼마나 유령과 같은 것인가에 대한 설명을 드렸어요. 이번 조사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TK, 대구 경북 가장 보수적이라는 곳, 친윤 의원들이 많이 포진해 있는 TK에서 한동훈 후보가 1등입니다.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계속 얘기했죠? 한동훈 후보가 1, 2등을 놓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1등이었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다? 유보층의 비율을 봐야 됩니다. 유보층의 비율이 42%예요. 그죠? 그럼 유보층의 비율이 왜 중요하냐면, 자, 윤석열 전 대통령을 좋아하고 그리고 계엄을 계몽령이라고 여기고 이런 생각을 가졌던 분들은 이미 홍준표, 김문수에게 적극적으로 자기 의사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분들은 적극적 의사표현을 이미 다 했어요. 그러니까 유보층 42%가 갈 때는 홍준표와 김문수는 아니다. 그죠? 유보층이 결정을 하게 된다면 이분들은 절대 홍준표와 김문수로 가지 않습니다. 그럴 가능성은 아주 희박해요. 그럼 어디로 간다? 한동훈한테 가겠죠. 한동훈 후보한테 가는 겁니다. 그럼 대구 경북에서도 압도적 1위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건 우리 동료 시민 여러분들한테만 말씀드리는 비밀입니다. 자, 비밀이에요. 뭐냐면 제가 그 20년 동안 이제 기자 생활을 하다 보니까 뭐 후배 기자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얘기를 이렇게 좀 전해 들어요. 전해 듣는데 엊그제 들었던 얘기 중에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기자들도 이렇게 민심 르포 같은 걸 갑니다. 네. 그러니까 뭐 대구의 민심이 어떤지, 뭐 광주의 민심이 어떤지, 부산의 민심이 어떤지 그런 걸 다 이제 들어본단 말이에요. 들어보는데 대구에 가서 이 민심을 들어보니까 다들 한동훈 얘기밖에 안 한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건 비밀이라서 조그맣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구에 가보니까 한동훈 얘기밖에 안 한대요. 어떻게? 한동훈 좋다고. 네. 한동훈이 돼야 이재명을 이길 수 있다고. 그리고 요새는 한동훈이 비상계엄 잘 막았다고. 그런 목소리도 예전보다 확실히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구시장이었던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는 네, 그 부분은 제가 말을 아끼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은 비밀이에요. 아직 기사화가 된 건 아니니까. 네. 하기사 뭐 이런 말씀을 더 하실 수 있겠네요. 이렇게 유튜브에서 그렇게 떠드는데 그게 무슨 비밀이겠냐 얘기해놓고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한타 강사 시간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압도적 1위로 대세 상승 중이다. 압도적 1위로 대세 상승하고 있다. 이 카드 뉴스를 <clears throat> 많은 곳에 전파해 주십시오. 자, 제가 부탁드릴게요. 자, 그동안 한타 강사 시간에 카드 뉴스 여러 개를 제가 만들어 드렸잖아요. 그런데 오늘만큼은 이 카드 뉴스를 꼭 여러분께, 가족과 뭐 친지, 친구, 동료 이런 분들께 꼭 좀 부탁드립니다. 꼭 좀 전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사람들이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여러분 얼마나 이게 기쁜 소식입니까? 만약에 우리가 임영웅 가수를 좋아해, 자꾸 임영웅만 얘기하는데 임영웅 가수를 좋아하는데 임영웅 가수의 앨범이 나왔어요. 근데 앨범이 1등을 했어요. 그럼 기분 좋잖아요. 알리고 싶잖아요. 똑같은 마음입니다. 한동훈 후보가 압도적 1위로 대세 상승을 하고 있다. 이 이야기를, 이 카드뉴스를 많은 곳에 꼭 전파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따가 커뮤니티 검색해 볼 겁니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동료 시민 여러분 화이팅! 자, 그럼 마지막으로 카드뉴스 한 개만 더 띄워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오늘 한타 강사 앞선 시간에는 이제 여론조사 결과 이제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오늘 한타 강사의 카드뉴스는 두 개가 올라갑니다. <clears throat> 한동훈과 홍준표. 아, 근데 여러분 이 카드뉴스를 보는 순간 뭔가 소름이 확 끼치지 않으세요? 야, 우리 제작진 여러분, 이 카드뉴스 너무 잘 만들었다. 예? 물론 이 색깔, 이 빨간색과 파란색의 대비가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이렇게 색상을 대비하는 거잖아요. 컬러를 대비하는 건데, 근데 뭔가 이제 한동훈 후보의 이 빨간색은 약간 뭔가 좀 따뜻한 느낌. 그 우리 찜질방 가면 이게 좀 따뜻한 적외선은 아니고 이 좀 붉은 불빛이 나오잖아요. 찜질방 가면 그런 느낌이고, 이재명 후보 이 숲재명의 이 파란색은 이 이재명 후보의 이 눈빛과 이 웃음과 이 아우라와 너무 잘 어울리네요. 예, 상당한 어떤 냉기가 흐릅니다. 그죠? 그래서 이 한동훈 대 숲재명, 국회에서 비상계엄 당일에 있었던 말입니다. 일성이에요. 제일 먼저 한 말이 뭐냐? 그죠? 사람은 제일 먼저 어떤 이야기를 탁 내뱉을 때 무의식적으로 자기 속마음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한동훈 후보의 첫 워딩은 <clears throat> 비상계엄 선포 잘못됐다. 국민과 함께 막겠다였고요. 숲제명의 첫 워딩은 국회로 와주십시오. 국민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는 숲에 숨어 있었잖아요. <laughs> 아니, 국민은 국회로 와서 지켜달라고 하고 자기는 숲에 숨어 있고, 뭐 이거 국민을 뭐 총알받이로 쓰겠다는 겁니까? 물론 총알받이라는 표현은 제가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당연히 뭐 총을 쏘고 그런 일은 없었겠죠. 그건 말도 안 됩니다. 그런데 국민을 앞에 놔두고 자기는 뒤에 숨겠다는 거는, 야, 이거는 이 정치인으로서 너무 비겁한 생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한타 강사에서 살펴본 첫 시간에 첫 부분에서 알려드린 여론조사 결과하고 두 번째 이 한동훈과 대비되는 숲제명, 요 카드뉴스를 만방에 뿌려주시기를 제안드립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한동훈 후보가 이 대세 상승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이잖아요, 그게. 그죠? 저는 그 마음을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